네, 안녕하십니까. 위한솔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추세입니다.
아, 세희씨, 아, 우리 너무 오랜만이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 어, 이거 한번 찍어.
우!
이거 옆집에서 빌려왔어. <laughs> 그죠?
아, <laughs> 아, 우리 세희씨는 제가 오늘 또 이 카메라를 보면서 바로 느껴지는 게 우리 세희씨 진짜 모자 너무 잘 어울린다.
아, 안녕하세요. 네. 네. 진짜? 와, <laughs> 저 모자 진짜 잘 어울려요?
모자 방송에 왜 자꾸 들어오는지 알겠어.
아, 모자, 모자.
나, 나는 진짜 안 어울리는데 왜 자꾸 들어오는지. 음, 제가 뭐 요 브랜드나 모자 이런 뭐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설명해드리는 역할로 들어온 것 같아요, 저는.
음, 네. 음. 맞아요. 어, 제가 디테일한 설명을 잘 안 하니까. 그죠? <laughs> 아, 근데 이 스투시 모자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
맞아요. 이 스투시라는 브랜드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아실 것 같아요.
네. 그쵸.
요 브랜드는 뭐 이렇게 설명드릴게요.
예.
일 등 스트리트 브랜드, 국민 스트리트 브랜드.
어, 맞아요. 저희, 음, 맞아, 맞아.
음.
어, <laughs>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저희 무궁화 벌써 한 송이 받고 시작하네.
어, 누나 이뻐요 모자님 감사드려요.
반짝반짝.
우!
맞아. 국내 일 위 브랜드죠. 아, 일 위 브랜드.
어, 국내 일 위 브랜드는 아니고 정말 세계에서 알아주는 스트리트 브랜드, 스트리트 브랜드 하면 너무 많은 브랜드가 있지만 그 중에 엄마격, 아빠격이 되는 브랜드라고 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로 들어. 네. 맞아요. 와, 진짜 고급지다. 엄마껴. 오, 멘트가 늘었어.
정말로 아직도 정말 유행하는 브랜드들 사이에서도 꿋꿋하게 최정상을 지키고 있는 브랜드가 이 스투시고, 저는 어렸을 때 한 이천 년 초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.
네. 그쵸. 네. 음.
이 브랜드를 처음 알게 되고 가짜를 한번 산 적이 있었어요.
네. 음. 아, 흔히 말하는 짭!
<laughs> 네, 우리나라에 그때는 정식으로 수입이 안 됐을 때라 그냥 이제 어떻게 어떻게 아름아름 구해가지고 레플리카를 착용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.
<laughs> 네. 네. 어. 네. 음.
지금은 이제 정식으로 국내에 수입이 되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나 예쁜 제품들을 직접 만나고 계십니다.
<laughs> 맞아.
네.
그때 한 팔십팔 년 정도 됐을 때예요.
팔십팔 년도 때가 아마 이 브랜드가 처음, 어, 덴마크나 네덜란드에서 런칭이 됐을 겁니다.
처음 들어. 그쵸. 오.
그때 이 창업자가 이 스투시, 지금 우리 세희 씨가 쓰고 있는 이 모자 보면은 요렇게 로고가 새겨져 있잖아요.
네. 음.
이 시그니처가 되는 모델, 이 로고가 바로 창업자의 사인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어. 와, 대박. 이게 에스에스가 붙어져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사인인 거죠.
네, 그래서 요 아래는 말 그대로 로고고요.
어, 네. 응. 응.
위쪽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스투시 로고 있죠.
네.
요 글씨로 써져 있는 요 스투시 로고는 그분이 티셔츠에다가 사인을 해서 그 제품을 판매했던 게 원조가 돼서 지금의 이 스투시라는 브랜드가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거죠.
네. 어. 음. 와, 대박.
음, 네, 맞습니다.
<laughs> M 사이즈요? 프리 사이즈죠, 저희?
스냅백이기 때문에 요 뒤에 스냅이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.
네. 그쵸.
요거 보시고 여러분들 사이즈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안 하셔도 돼요. 아, 스냅백 자체가 뒤 사이즈를 조절하라고 해서 스냅백인 거거든요. 머리 크신 분도, 저처럼 머리 크신 분도 괜찮아요.
음. <laughs>
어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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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, 그래요.
네.
저도 머리 커요.
맞아요.
저도 머리 커요.
구칠칠 님, 괜찮습니다.
괜찮아요. 네.
저도 얼마나 큰데 한솔 씨 봐봐요.
음.
저희 머리 비교해볼까요? 엄청 크죠?
우리 비슷해요, 지금.
아, 그래요?
음.
다행이다. 근데 우리 공칠칠님처럼 머리 크셨던 분도 괜찮아요.
<laughs> 네.
괜찮아요. 다 쓰실 수 있어요. 어.
어.
그리고, 아, 나 근데 딱 이 모자, 스투시 모자 쓰니까 저 누구 좀 닮은 것 같지 않아요?
네. 어, 저 알아요, 누군지.
누구, 누구, 누구?
지코?
아! <laughs> 이럴 줄 알았어!
<laughs>
아, 저 지코 닮았어요. 아니, 지코 씨가 이 모자를, 스투시 모자를 그렇게 사랑하잖아요.
맞습니다. 이제 뭐 스트리트 브랜드에선 뭐 대목격이기 때문에 연예인들이 그렇게 좋아한대요.
<laughs> 그쵸? 맞아, 연예인들이 좋아하는데.
지코 씨 너무 좋아하고요. 제가 인터넷 찾아봤더니 빈지노 씨.
네. 네. 맞아요. 빈지노 씨 진짜 좋아하죠. 응.
최근에는 그 의류도 있고 뭐 모자도 있지만 이런 스냅백 종류를 뭐 엑소 여러분들 오 <laughs> 동양 패션에 이렇게 차고 나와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.
네. 오, 너 으르렁, 으르렁, 으르렁. <laughs> 맞아요? 네. 아, 네.
이 스투시라는 브랜드가 자랑할 게 너무 많아요.
너무너무 많죠, 그죠, 진짜.
어, 그렇지만 우리가 여러분한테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다 아실 테니까 우리가 모자 어떻게 준비가 돼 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
음. 아시잖아요, 그죠? 네.
지금 진짜 많죠.
와, 진짜 많아요.
음.
와, 제가 쓰고 있는 것부터 시작해갖고, 빈지노, 와, 빈지노가 멋있어요.
네.
저희 한솔 씨가 멋있어요.
아, 왜 그런 얘기를 하세요? 저 욕먹어요.
아, 진짜요?
네.
<laughs> 엑소가 더 멋있다고요?
<laughs> 저도 빈지노 좋아합니다. 아, 엑소 최고지.
어, 최고지. 그죠? 근데 우리 한솔 씨가 더 최고지.
<laughs> 약간 영혼이 없는데?
<laughs> 아, 아, 없어요.
<laughs> 안티 십만 양상이래잖아요.
안티 십만 양성을.
아, 진짜 속상하게.
아, 그러게 말이에요.
괜찮아요. 무풀보단 악플이 낫죠?
<laughs> 아, 아, 풀이 아니죠. 아까, 아까 풀에 비하면.
그럼요.
한솔 씨 모자에다, 오!
어, 어떻게 골라줬어.
한솔 씨가 더 좋대요?
감사합니다. 공칠칠님이 무궁화를 근데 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저희 무궁화 쏴주시는 방송이기 때문에.
음. 음, 음.
무궁화 사랑한대, 어떡해.
어떻게 나도.
오!
<laughs> 저희가 모자를 지금 준비해 왔는데 지금 세희 씨가 쓴 걸 보니까
아, 네. 쓰고 싶.